광주와 전남 지역에 올해 처음으로 폭염특보가 내려졌습니다. 낮 최고기온은 곡성 35.4도를 비롯해 광주와 전남 대부분 지역에서 33도 안팎까지 올랐습니다. 무더위는 당분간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김미나 기자입니다.
뜨거운 열기에 아스팔트 도로 위로 아지랑이가 피어오릅니다. 버스를 기다리는 시민들은 손부채질을 하고 양산을 펼쳐 햇빛을 가리며 더위를 이겨내고 있습니다.
이제 날씨가 많이 습하고 이제 해도 이렇게 저희를 많이 강하게 내리쬐고 있어서 좀 걷는데 많이 힘듦이 있는 것 같습니다.
날씨가 너무 더워서 이렇게 손부채질해도 너무 덥고 땀도 줄줄 나고 정말 좀 짜증 많이 날 정도로 더워요.
오전 10시를 기해 광주를 비롯해 담양, 여수, 해남 등 전남 14개 시군에서 올해 첫 폭염주의보가 발효됐습니다. 낮 최고기온은 곡성이 35.4도까지 치솟았고 광주, 순천, 장성, 구례, 광양, 보성 등에서도 33도 안팎의 기온을 보였습니다. 폭염주의보는 일 최고 체감온도가 33도 이상인 상태로 2일 이상 지속될 것으로 예상될 때 발효됩니다. 폭염이 계속되면서 이렇게 버스 정류장엔 안개 분사기도 가동되고 있는데요. 오늘 같은 더위를 이겨내는 데에는 턱없이 부족해 보입니다. 광주시 등 방재당국은 폭염에 따라 온열질환 발생 가능성도 높은 만큼 건강관리에 주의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이제 내일 저희 비가 조금 내리긴 하는데 기온에는 큰 영향은 없을 것 같고요. 당분간은 이제 무더위가 이어질 걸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내일은 일부 지역에서 비가 내리기는 하겠지만 광주와 순천은 낮 최고 기온이 32도까지 오르는 등 무더위가 지속될 전망입니다. KBC 김민아입니다.